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들의 불안감 극복 방법. 핫시니의 명품 에세이. 생각이 많은 사람은 늘 불안합니다. 작은 일에도 오래 곱씹고 남의 말 한마디에도 쉽게 흔들리죠. 예민함은 단점이 아니라 세심하다는 또 다른 이름입니다. 하지만 그 예민함이 불안을 키울 때가 있습니다. 불안을 줄이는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. 첫째, 지금 해야 할 일에 집중하십시오. 미래의 걱정은 멀리 두고 눈앞의 작은 일을 하나씩 해내는 것이 불안을 줄입니다. 둘째, 몸을 움직이십시오. 산책, 스트레칭 같은 작은 움직임이 불안을 흐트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마음을 기록하십시오. 생각을 글로 적어내면 머릿속 소란이 정리되고 가벼워집니다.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. 우리에게 불안을 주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이다. 생각이 많은 당신. 생각을 적절히 다스릴 때 예민함은 약점이 아니라 세상을 더 깊게 보는 힘이 될 것입니다.